그날 우리는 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죽었습니다. 저는 파키스탄 군사 전문 기자 아메드입니다. 전쟁터에서 수십 년간 펜을 든 사람이죠. 하지만 그날 제 펜은 멈췄습니다. 우리는 중국을 믿었고 그들은 우리를 버렸어요. 우리는 인도를 두려워했지만 진짜 무서운 건 한국이었습니다. K9이 쏜 건 포탄이 아니었어요. 그건 거짓의 종말이었습니다. 중국 무기를 믿고 전쟁을 시작했는데 한국 무기 앞에서 나라가 무너졌죠. HQ9는 침묵했고 PL-15는 불발됐으며 하늘은 조용히 우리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K9 바즈라는 땅 위로 진실을 쏟아부었어요. 우리가 내민 백기는 전쟁에 대한 항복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기술에 대한 경외였죠. 이것은 제가 직접 목격한 피로 쓴 보고서입니다. 우리는 이겼다고 믿었습니다. 중국산 J-10C 전투기가 인도의 라팔을 격추시켰다는 뉴스는 수도 이슬라마바드에 폭죽처럼 번졌어요. 거리는 환호로 가득했고 사람들은 서로를 부둥켜 안았습니다. 저도 그 열기에 취했죠. 중국과 함께라면 인도를 이긴다. 저는 그렇게 썼고 신문은 그렇게 인쇄됐으며 국민은 그렇게 외쳤습니다. 기사를 쓰면서 가슴이 뜨거웠어요. 우리의 오랜 적국에 대한 승리의 순간을 기록하는 일이니까요. 제 손가락은 키보드 위에서 춤을 추듯 움직였고 편집장은 제 어깨를 두드리며 역사적인 기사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날 밤 사령부에서는 샴페인이 터졌습니다. 장군들은 웃으며 다음 전략을 세웠죠. 저는 그들의 자신감에 찬 목소리를 녹음하며 역사적인 순간을 담았어요. 하늘에서 불꽃놀이가 터지는 동안 우리는 모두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중국 무기의 위력을 온 세계가 목격했다고 생각했죠. 한 장성은 제게 속삭였습니다. 아메드, 이번 전쟁은 우리가 중국제 무기를 선택한 것이 얼마나 현명했는지 증명할 겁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말을 받아 적었어요. 마치 신성한 진리처럼 느껴졌으니까요. 밤늦게까지 취재를 하고 숙소로 돌아가는 길, 거리의 사람들은 여전히 축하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장난감 비행기를 들고 중국 전투기라고 외치며 뛰어다녔고 노인들은 눈물을 흘리며 마침내라고 중얼거렸죠. 저는 그 모든 장면을 사진에 담았어요. 내일 아침 신문의 일면을 장식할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러나 저는 몰랐어요. 제가 쓴 그 기사의 첫 문장이 전쟁의 가장 큰 거짓말이 될 줄은요. 그때 저희가 격추했다고 믿었던 건 라팔이 아니었습니다. 인도군의 노후된 드론이었죠. 실제 라팔은 그 순간에도 우리 방공망의 레이더 음영지대를 조용히 파고들고 있었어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 라팔과 함께 날아오고 있던 다른 것이었습니다. 인도가 한국에서 들여온 무기였죠. 우리는 환호하고 있었지만 진짜 전쟁은 그때 시작됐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기쁨에 취해 있던 순간 멀리서 들려온 천둥 같은 소리. 그건 K9 바즈라의 포성이었습니다. 제 휴대폰이 울렸고 최전방의 연락책이 숨가쁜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메드, 뭔가 이상해. 하늘이 울고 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무언가 크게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요. 진실은 우리가 믿고 싶었던 것과 달랐습니다. 그 밤 우리의 환호는 곧 공포의 비명으로 바뀌게 될 거였죠. 15분. 그게 우리의 최전방이 무너지는 데 걸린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전선에서 30km 떨어진 전진기지에 있었어요. 처음엔 비가 내리는 줄 알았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지는 쇳소리가 빗소리와 비슷했거든요. 하지만 그건 비가 아니었어요. 강철비였죠. 하늘에서 쏟아진 건 인도의 구형 자주포가 아니었습니다. K9 바즈라였어요. 한국에서 만든, 그러나 이제 인도의 손에 쥐어진 전장의 심판자였죠. 저는 벙커 밖으로 나가 상황을 보려 했지만 군의관이 제 어깨를 강하게 잡았습니다. 미친 짓 하지 마. 저건 당신이 본 어떤 포격과도 달라. 그의 눈에서 공포를 봤어요. 20년 된 베테랑 군의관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벙커가 흔들렸고 천장에서 먼지가 내려왔어요. 마치 지진이 난 것 같았죠. 통신병은 절망적인 목소리로 보고했습니다. 한 번 방어선, 두 번 방어선, 모두 침묵, 응답 없음. 불과 15분 만에 우리의 최전방 두 개가 사라진 거였어요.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기자였기에 현장을 보고 싶었어요. 군의관의 경고를 무시하고 벙커 출구로 향했습니다. 밖으로 나온 순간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지옥 그 자체였어요. 지평선은 붉게 불타고 있었고 하늘은 검은 연기로 가득했죠. 포탄이 떨어지는 소리는 마치 거대한 괴물이 대지를 두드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머리 위로 무언가 날아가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본능적으로 땅에 엎드렸습니다. 100m 앞에 포탄이 떨어졌고 땅이 들썩였어요. 귀가 멍해지고 먼지가 눈을 찔렀죠. 간신히 일어나 주변을 살폈을 때 저는 거대한 분화구를 보았습니다. 깊이가 3m는 되어 보였어요. HQ9는 아무 소리도 내지 않았습니다. 그 비싼 중국산 방공 시스템은 K9의 포탄을 하나도 요격하지 못했죠. 그리고 우리 병사들은 말했습니다. 저건 무기가 아니라 악마다. 밤이 되자 K9의 포격은 잠시 멈췄어요. 저는 최전방으로 가서 직접 취재하기로 했습니다. 사령부는 막으려 했지만 저는 기자로서의 사명감이 있었죠. 군용 지프에 올라타 최전방으로 향했어요. 도로는 이미 파괴되어 있었고 여기저기 버려진 장비들이 보였습니다. 우리 병사들의 시체도 보였죠. 그곳에 도착했을 때 저는 말을 잃었어요. 땅이 달 표면처럼 변해 있었습니다. 깊이 3m가 넘는 분화구들이 끝없이 펼쳐졌죠. 우리의 방어선은 그냥 없어졌습니다. 마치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요. 살아남은 소대장을 만났어요. 그의 얼굴은 그을음으로 검게 변해 있었고 눈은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레 물었죠. 어떻게 된 겁니까? 그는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건 웃음이 아니었어요. 절망의 표정이었죠. 우리는 적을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냥 하늘에서 죽음이 내렸어요. 그는 손에 들고 있던 파편을 제게 건넸습니다. K9 포탄의 일부였어요. 무게가 놀라울 정도로 무거웠고 금속은 여전히 뜨거웠습니다. 저는 그걸 주머니에 넣었어요. 증거로 남기기 위해서였죠. 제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기술의 압도적 차이였어요. PL-15 미사일 4발이 라팔을 향해 날아갔습니다. 제 앞에 있던 레이더 기술자는 환호했고 지휘관은 주먹을 불끈 쥐었어요. 우리의 자랑, 중국산 미사일이 인도 전투기를 향해 날아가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4발 모두 터지지 않았습니다. 어떤 미사일은 지상에 그대로 떨어졌고 어떤 건 인도 드론 카메라에 선명히 담겼어요. 모두가 침묵했습니다. 지휘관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고 기술자는 비틀거리며 자리에서 일어났죠. 중국제 폭죽을 전쟁에 썼네. 불과 몇 시간 만에 전 세계의 조롱이 우리의 방공망보다 더 빠르게 퍼졌습니다. 인도는 우리 미사일의 불량 장면을 전 세계에 생중계했어요. 수치스러운 순간이었죠. 저는 그날 밤 통신센터에서 중국 연락 장교와 우리 지휘관의 대화를 들었습니다. 중국 장교는 기술적 결함을 언급했고 우리 지휘관은 분노를 참지 못했어요. 우리는 미사일을 샀다. 장난감을 산 게 아니다. 중국 장교의 대답은 냉정했습니다. 무상수리는 보증 기간 내에만 가능합니다. 저는 그 순간 우리가 얼마나 취약한지 깨달았어요. 하늘에서는 라팔이 우리 영공을 마음대로 누비고 땅에서는 K9이 우리 방어선을 지웠습니다. 중국 무기는 우리를 보호하지 못했죠. 우리는 하늘도 잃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우리 조종사들과 인터뷰를 했어요. 그들의 눈에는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한 조종사는 중국산 J-10C 전투기의 레이더가 라팔을 제대로 포착하지 못했다고 말했죠. 다른 조종사는 미사일 시스템의 오작동으로 3번이나 표적을 놓쳤다고 했어요. 우리는 세계 최고의 전투기를 샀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는 말을 끝맺지 못했어요. 너무 화가 났던 거죠. 오후에는 인도의 드론 영상이 인터넷에 퍼졌습니다. 우리의 J-10C가 라팔 앞에서 도망치는 장면이었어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라팔이 발사한 미사일이 우리 전투기를 명중시키는 장면이었죠. 그 미사일은 한국과 인도가 공동 개발한 것이라는 설명이 붙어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공군 사령부로 향했어요. 그곳에서 제가 본 건 완전한 혼돈이었습니다. 장교들은 서로 고함을 지르고 있었고 한 장성은 중국 무기 도입을 주장했던 동료를 주먹으로 치려 했죠. 경호원들이 간신히 말렸어요. 사령부 한 구석에서 저는 우리 최고의 파일럿을 만났습니다. 그는 이제 막 전투에서 돌아온 참이었어요. 그의 비행복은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고 눈은 충혈되어 있었죠. 어땠습니까? 제가 물었어요. 그는 저를 바라보더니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미사일을 발사했는데 그게 그냥 떨어졌어요. 그냥 바다로 떨어졌다고요. 그리고 라팔은 마치 유령처럼 우리 레이더를 피해 다녔어요. 우리는 처음부터 이길 수 없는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본부 회의실에선 HQ9를 도입한 사람의 이름이 고함처럼 오갔고 한 장성은 울면서 책상을 쳤습니다. 저는 기자로서 출입이 허용된 몇 안 되는 회의에 참석했어요. 공기는 무거웠고 분노와 절망이 섞여 있었죠. 우리는 싸우지 않은 게 아니다. 우리는 제대로 된 무기를 가져본 적이 없었다. 이 말을 한 장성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30년 경력의 노장이 무너지는 모습이었어요. 저는 그 장면을 사진으로 찍으려다 멈췄습니다. 그건 전쟁 보도가 아니라 한 나라의 비극을 담는 일이었죠. 보고서가 하나씩 올라왔습니다. K9 바즈라의 정확도는 우리 예상의 2배였고 사거리는 3배였어요. 인도군은 우리 영토 안에 들어오지도 않고 우리를 포격할 수 있었죠. 그들은 마치 비디오 게임을 하듯 우리 기지를 하나씩 제거했습니다. 한 정보 장교가 스크린에 새로운 영상을 띄웠어요. 인도군 지휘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편안하게 커피를 마시며 태블릿으로 작전을 지휘하고 있었죠. 마치 사무실에서 일하는 것처럼요. 그리고 태블릿 화면에는 우리 진지가 실시간으로 보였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완벽하게 감시하고 있었어요. 이게 가능한 겁니까? 한 장교가 물었습니다. 정보장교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K9 시스템은 자체 정찰 드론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움직이기도 전에 우리를 보고 있었어요. 회의실은 다시 침묵에 빠졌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전투에서 패배한 게 아니었어요. 기술 전쟁에서 완패한 거였죠. 저는 그날 밤 내가 썼던 모든 기사를 불태우고 싶었어요. 중국 무기의 우수성, 인도를 압도할 우리의 힘. 이런 헤드라인들이 얼마나 공허했는지요. 진실은 우리 앞에 서 있었습니다. 우리는 준비되지 않았고 우리가 의지한 무기는 실제 전장에서 무용지물이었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저는 한 부상병을 만났습니다. 그의 얼굴은 화상으로 일그러져 있었어요. K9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물었죠. 처음엔 악마인 줄 알았어요. 나중엔 깨달았죠. 그건 그냥 과학이었어요. 우리엔 없는. 그 순간 저는 펜을 꺼내 그의 말을 받아 적었습니다. 도망칠 진실도 없었어요. 우리는 기술의 차이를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나는 파키스탄의 민낯을 보았다. 우리는 허상 속에서 살아왔다. 중국의 보호 아래 우리는 안전하다고 믿었다. 그러나 진실은 잔인했다. 우리는 홀로 서 있었고 우리의 방패는 종이로 만들어져 있었다. 창밖으로 보니 도시가 어둠에 잠겨 있었어요. 정전이었죠. K9의 포격이 발전소를 파괴했다고 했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저는 생각했어요. 이 어둠이 바로 우리의 현실이라고요. 우리는 공식적으로는 휴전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백기투항이었어요. 5일간의 전투 끝에 우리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죠. K9 바즈라는 우리 방어선을 마치 종이처럼 찢어버렸고 라팔은 우리 영공을 마음대로 누볐습니다. 저는 휴전 발표가 있던 순간 정부 청사 앞에 있었어요. 그곳에 모인 기자들 사이에서 저만 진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대변인은 전략적 중단이라는 표현을 썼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은 바닥을 향하고 있었죠. 그건 패배의 선언이었어요. 그날 밤 국방부 고위 장교는 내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K9이 더 한 시간만 계속 쐈다면 이슬라마바드는 지워졌을 거요. 그의 눈에는 공포가 있었습니다. 한 나라의 수도가 포탄 몇 발로 사라질 수 있다는 현실감이 그를 덮친 거였죠. 저는 조용히 물었어요. 우리가 살 길은 없었나요? 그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있었죠. 한국산 무기를 샀다면요. 중국은 변명했고 한국은 말이 없었습니다. 그 침묵이 가장 무거웠어요. 우리는 중국의 동맹국으로서 인도와 싸웠지만 결국 우리가 맞선 건 한국의 기술이었죠. 이슬라마바드의 밤거리는 이상하리만치 조용했습니다. 패배의 소식이 퍼지자 사람들은 집 안에 머물렀어요. 제가 걸어가는 동안 창문 너머로 텔레비전 불빛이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뉴스를 보고 있었겠죠. 그들의 표정이 어땠을지 상상할 수 있었어요. 한 골목에서 청년들이 모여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제가 다가가자 그들은 저를 알아봤습니다. 아메드 선생님, 정말입니까? 우리가 졌습니까? 저는 대답 대신 고개를 숙였어요. 한 청년이 주먹을 벽에 내리쳤습니다. 우리가 믿었던 건 다 거짓이었군요. 저는 기사를 썼습니다. 파키스탄 전략적 후퇴 선언이라는 헤드라인이었어요. 하지만 내 마음속에서는 다른 제목이 울렸습니다. K9 앞에 무릎 꿇은 나라. 인도 매체들은 환호했고 세계는 우리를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K9 바즈라의 이름을 기억했어요. 이슬라마바드의 거리는 조용했고 사람들의 눈에는 분노와 혼란이 섞여 있었죠. 우리는 전쟁만 잃은 게 아니었습니다. 자존심을 잃었어요. 그날 밤 국방부 근처에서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진실을 말하라고 외쳤어요. 그들은 왜 우리 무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는지, 왜 우리가 그토록 쉽게 패배했는지 알고 싶어 했죠. 경찰이 출동했지만 그들도 마음속으로는 같은 질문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저는 그 시위를 지켜보며 생각했어요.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계속해서 거짓에 기대어 살 것인가? 아니면 진실을 직면하고 변화할 것인가? K9의 포성은 멈췄지만 그 울림은 여전히 우리 귓가에 맴돌고 있었습니다. 브라질이 HQ9를 버리고 한국산 천궁이를 검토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저는 신문사에서 그 기사를 읽으며 쓴웃음을 지었어요. 이제 모두가 알게 된 거죠. 중국 무기의 민낯을요. 편집장이 제 책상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메드, 한국에 대해 더 알아볼 필요가 있어. 그들의 방산 기술이 어떻게 이렇게 발전했는지, 우리가 그들에게서 배울 점은 없는지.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실 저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패배는 고통스러웠지만 그 안에서 배움을 찾아야 했죠. 저는 한국의 방위산업에 대한 자료를 수집하기 시작했어요. 몇 주 후 저는 국제군사포럼 참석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천궁개발자의 인터뷰를 입수했어요. 그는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 아들이 군에 있다. 나는 그 아이를 지키기 위해 이 무기를 만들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 무기의 성능은 수치에서 온 게 아니었어요. 그건 사람의 마음에서 만들어졌죠. 그들은 자국민을 지키기 위해 무기를 만들었고 그 마음이 기술에 깃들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질문했어요. 왜 한국은 이렇게 뛰어난 무기를 만들 수 있었나요? 개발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선택권이 없었어요. 강대국에 둘러싸인 작은 나라니까요. 살아남으려면 더 똑똑해져야 했죠. 그 말이 제 가슴에 꽂혔습니다. 파키스탄도 마찬가지였으니까요. 하지만 우리는 중국이라는 큰 나무 아래 안주했고 한국은 자신만의 숲을 만들었죠. 포럼에서 돌아온 후 저는 한국의 방위산업 발전 과정을 추적하는 기사를 썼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60년대 미국의 중고 무기를 수리하던 나라에서 세계 최고의 무기 수출국 중 하나가 되었는지를요. 그 과정은 감명 깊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 미국 기술을 모방했지만 곧 자신만의 길을 찾았어요. 그들은 자국의 환경에 맞는 실용적인 무기를 만들었습니다. 한국의 K9 개발 책임자와의 인터뷰도 성사되었어요. 그는 영상통화로 저에게 K9의 개발 과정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군인들이 실제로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었어요. 그들은 빠르게 위치를 바꿀 수 있고 정확하며 가혹한 환경에서도 작동하는 포를 원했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에 집중했습니다. 저는 물었어요. 한국과 파키스탄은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둘 다 분단 국가에 인접해 있고 위협에 둘러싸여 있죠. 그런데 왜 우리는 다른 길을 걸었을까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의존과 자립의 차이일 겁니다. 우리는 일찍이 깨달았어요. 다른 나라의 무기에 의존하면 결국 그 나라의 정치적 이해관계에 종속된다는 것을요. 그 말이 저를 뒤흔들었습니다. 우리는 중국에 의존했고 결국 그들의 실패한 무기의 희생양이 되었어요. 우리는 중국의 지정학적 게임의 일부였을 뿐이었죠. 회사로 돌아온 저는 처음으로 서울에 관한 기사를 썼습니다. 미래 무기의 요람, 서울이라는 제목이었어요. 사람들이 알아야 했습니다. 진짜 우리가 바라봐야 할 방향을요. 그 기사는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은 궁금해했어요. 우리도 한국처럼 될 수 있을까? 국방부 내에서도 토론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이 흐름이 계속되길 바랐어요. 우리의 패배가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어느 날 밤, 퇴근길에 한 젊은 장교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조심스레 주변을 살핀 후 제게 종이 한 장을 건넸어요. 이건 한국 K9과 우리 중국산 자주포의 실제 성능 비교 자료입니다. 공개되지 않은 정보죠. 하지만 국민들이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자료를 보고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차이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컸습니다. 성능 차이가 아니라 세대 차이였죠.
우리는 구식 무기로 최첨단 무기와 싸우려 했던 겁니다. 적의 무기를 원하는 날, 파키스탄군 내부에서 한국 무기를 도입하자는 보고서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내부 소식통을 통해 그 문서를 입수했어요. 몇몇 장성들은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적국의 무기를 들여오자는 게 말이 되나. 누군가는 배신이라 말했지만 젊은 장교들은 말했어요. 살고 싶으면 적국 무기라도 써야 한다. 우린 기술과 싸우는 게 아니라 현실과 싸우는 중이다. 이 논쟁은 점점 더 커졌습니다. 언론에도 새어나왔죠. 저는 이 이야기를 다루기로 결심했어요. 한국 무기 도입에 관한 특집 기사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K9 바즈라의 성능 데이터를 더 깊이 연구했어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K9은 단순한 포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이동하는 컴퓨터였어요. 발사 후 30초 안에 위치를 바꿀 수 있었고 6발의 포탄이 동시에 다른 표적을 공격할 수 있었죠. 우리의 중국산 자주포는 그런 성능의 절반도 가지지 못했습니다. 저는 더 깊이 파고들었어요. K9의 성공 비결은 포 자체가 아니라 그 주변 시스템이었습니다. 레이더, 지휘 통제 시스템, 정찰 드론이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있었죠. 그들은 전장을 하나의 네트워크로 만들었고 그 안에서 K9은 치명적인 효율성을 발휘했어요. 특집 기사가 나간 날 국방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한 고위 관리가 비공개 만남을 요청했어요. 저는 그를 조용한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그는 주변을 살핀 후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정부 내에서 한국과의 협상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비밀리에요. 우리는 그들의 기술력이 필요합니다. 저는 놀랐습니다. 인도는 반발하지 않나요? 그들의 적에게 무기를 판다면요. 관리는 미소를 지었어요. 한국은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그들에게 무기는 비즈니스이고 우리는 잠재적 고객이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에게 무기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외교적, 경제적 자산이었어요. 그들은 무기로 세계 무대에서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었죠. 사무실로 돌아와 저는 책상에 앉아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한국 무기를 도입한다면 그건 단순한 장비 교체가 아니라 국가적 패러다임의 전환이 될 거였어요. 우리는 중국에서 벗어나 새로운 동맹을 모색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다음 날 저는 한국 방산업체의 대표와 인터뷰할 기회를 얻었어요. 그는 놀라울 정도로 솔직했습니다. 우리는 파키스탄에 관심이 있습니다. 당신들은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고 큰 시장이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실전 경험을 원한다는 겁니다. K9이 실제 전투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고 더 발전시키고 싶어요. 저는 서울로 향하는 비행기표를 끊었어요. 그리고 알았습니다. 내가 보러 가는 건 무기가 아니라 희망이라는 걸요. 파키스탄의 미래를 위한 희망이었죠. 비행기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중국에 의존한 건 편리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들은 질문 없이 무기를 팔았고 우리의 핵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눈을 감아주었죠. 하지만 그 대가는 너무 컸습니다. 우리는 신뢰할 수 없는 무기로 전쟁터에 나갔고 그 결과는 참혹했어요. 한국으로 향하는 하늘 위에서 저는 새로운 기사의 첫 문장을 마음속에 그렸습니다. 파키스탄은 이제 선택해야 한다. 계속해서 거짓된 보호 아래 살 것인가? 아니면 고통스러운 진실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길을 찾을 것인가? 나는 기자였다. 지금은 국민이다. 한국과의 무기 도입 협상이 시작됐습니다. 인도는 반발했지만 한국은 조용히 미소만 지었어요. 세계의 판도가 바뀌고 있었습니다. 이제 무기 시장은 중국과 러시아, 미국만의 것이 아니었죠. 한국이라는 새로운 강자가 등장한 겁니다. 서울에 도착한 첫날, 저는 한국의 방위산업 기술연구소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K9의 진화 과정을 볼 수 있었어요. 초기 모델부터 최신 버전까지 그들은 끊임없이 무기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연구원들의 열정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일을 단순한 직업이 아닌 사명으로 여기고 있었죠. 한 연구원은 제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북한과 대치하고 있어요. 하루라도 기술 개발을 멈추면 그건 우리 군인들의 목숨을 위험에 빠뜨리는 일입니다. 저는 그 말에 깊이 공감했어요. 우리도 인도와 대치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우리는 기술 개발을 외부에 의존했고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둘째 날, 저는 한국의 한 대학을 방문했어요. 그곳에서는 방위산업을 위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었습니다. 젊은 학생들이 열정적으로 연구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교수는 제게 설명했어요. 우리는 학생들에게 단순히 기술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왜 이 기술이 필요한지, 그것이 국가안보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생각하게 합니다. 셋째 날, 저는 방산 전시회에 참석했습니다. 그곳에서 K9 바즈라의 최신 버전을 보았어요. 그건 우리를 패배시킨 바로 그 무기였지만 이제 저는 두려움 대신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이 무기는 한 나라의 생존 의지가 만들어낸 결과물이었어요. 저는 방산 전시회에서 K9을 다시 마주했어요. 그 포신 아래 선이 여전히 두려움이 느껴졌습니다. 그때 한국 기술자가 제게 다가와 말했어요. 이 무기는 쏘기 위해 만든 게 아닙니다. 쏘지 않아도 되게 만들기 위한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처음으로 펜을 내려놓고 눈을 감았습니다. 그들은 전쟁을 원하지 않았어요. 평화를 지키는 힘을 원했을 뿐이죠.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한 퇴역 장성을 만났습니다. 그는 K9 개발 초기에 참여했던 사람이었어요. 그의 사무실 벽에는 젊은 장교들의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이들은 제가 지휘했던 부하들입니다. 저는 그들을 살리기 위해 더 좋은 무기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K9 개발에 참여했죠. 그의 말에서 저는 진심을 느꼈습니다. 그들에게 무기 개발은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니었어요. 그건 생존과 책임감의 문제였죠. 파키스탄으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저는 지난 몇 달간의 경험을 정리했습니다. 우리는 전쟁에서 패배했지만 그 패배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이 있었어요. 우리는 더 이상 다른 나라의 그늘에 의존할 수 없다는 것을요. 우리는 우리 자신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저는 이제 파키스탄 군사 전문 기자가 아닙니다. 저는 그저 더 나은 미래를 바라는 국민일 뿐이에요. K9 바즈라가 우리 땅을 불태웠지만 그것은 또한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마지막 기사를 썼습니다. 제목은 패배에서 배우는 승리의 길이었어요. 그 기사에서 저는 한국의 경험을 파키스탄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설명했습니다. 우리도 자체 기술을 개발하고 외부 의존도를 줄이며 실질적인 안보를 추구해야 한다고요. 적국의 무기 앞에서 저는 조국의 거짓을 보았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살아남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단순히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살아남는 것 말이죠. 그 무기의 이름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이름을 배우고 있어요. 네, 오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사연 어떠셨나요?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